자, 이제 두 번째 페이지 갈게. The living room of Marco's house was full of people. 자, 우리 이 페이지에서는 뭐 복습할 거냐면 전명구 복습할 거야. 자, 첫 번째 문장의 전명구 어딨니? Of Marco's house 동그라미로 묶어봐.
Of Marco house.
자, 얘는 누굴 꾸미지?
Room.
룸을 꾸미지. 형용사처럼 쓰인 전명구야. 두 번째 전명구를 보자. Of people 동그라미 해봐. Of people이 누굴 꾸미지?
Four.
Full을 꾸미지. 형용사를 꾸미니까 뭐처럼 쓰인 거야? 부사처럼 쓰인 거야. 메모해놔. 자, 마르코의 집에 있는 거실은 be full of 하면 뭐뭐로 가득 차 있다는 표현이거든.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야. They were Marco's relatives and neighbors. 자, 그들은 마르코의 친척들이거나 이웃들이었겠지. 자, 그 다음에 중요한 표현 하나 보자. 메모하세요. Be busy ing. 자, 이거 동명사에서 나오는 내용이지. 뭐뭐 하느라 바쁘다야. 자, 그들은 뭐 하느라고 바빴니?
보느라.
5
그치, looking at the mysterious things on the floor. 바닥에 있는 신비로운 물건을 보느라 굉장히 바빴어. They were wearing red and purple Chinese silk. 빨간색, 뭐 보라색 이 비단 옷을 입고 있었다는 거지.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았지. 자, 그 다음 문장에서 자, when Marco stepped into the room 밑줄로 쭉 치세요. 자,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동안에, 뭐뭐 하기 전에, 뭐뭐 한 후에. 자, 이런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은 그냥 다 수식어 처리해버리면 돼. 자, 마르코가 방으로 stepped into 걸어 들어갔을 때, 자, 또 전치사가 나왔다. 동그라미 칠게요. In red silk clothes. 이 덩어리가 지금 누굴 꾸미니?
Man.
9.
Man을 꾸미지. 그럼 얘는 형용사처럼 쓰인 전명구인 거야. 자, 전명구 다시 한번 정리하자. 전치사로 시작해서 명사로 끝나는 덩어리가 하나의 품사 역할을 하는 거야. 여기서는 형용사처럼 쓰인 전명구인 거지. 빨간 비단 옷을 입은 남자가 got up, 일어났습니다. He was short and stout. 그는 키가 작고 약간 통통한 사람이었고요. 자, 선생님 보세요. He opened his arms. 팔을 이렇게 벌리면서 얘기한 거야. 뭐라고 얘기했을까? My son, come close. I've missed you. 자, 두 번째 현재 완료가 나오네. Have missed야. 자, 그러면 한순간만 그리웠을까? 계속 그리웠을까?
계속.
그치, 나는 너가 계속 그리웠단다. Shouted the man. 그 남자가 소리쳤습니다. Yes, sir, said Marco. 자, 아빠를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아빠인지 잘 모르는 거야. 되게 낯설어서 네, 선생님 이렇게 얘기했더니 자, 오늘의 중요한 문장 오형식이 나온다.
자, 이 문장은 반드시 한번 써봐야 돼. 자, 로제타가 가르쳤지. 누구한테 가르쳤니?
마르코.
마르코한테 가르쳤지. 뭐라고 가르쳤니?
아빠라고 부르라.
To call 하라고 가르쳤어. 자, 얘가 그 유명한 오형식이지. 자, 그리고 call의 입장에서도 한번 볼게. 불러라. 누구를?
그를.
그를 뭐라고 불러라?
아빠라.
Father이라고 불러라. 자, 이제 오형식을 정리해 줄 거야. 자, 오형식은 학교 시험에서도 중요하고 독해를 할 때도 굉장히 중요한 구문이야. 그러니까 내가 오늘 얘기해 주는 거 머릿속에 꼭 넣고 오형식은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오케이. 자, 오형식은 이렇게 생긴 문장이다. 자, 그런데 이 보어 자리에 명사도 들어갈 수 있고 형용사도 들어갈 수 있고 to부정사도 들어갈 수 있고 동사 원형도 들어갈 수 있고 ing도 들어갈 수 있는 게 시험 문제야. 자, 볼게. 자, 아빠가 나한테 이름을 지어준 거야. 여기다가 자기 이름을 쓰면 돼. 자, 그러면 He named me 준혁이라고 해보자. 나랑 준혁이는 같은 사람이니 다른 사람이니?
같은 사람.
같은 사람.
그러니까 명사로 쓰였을 때는 목적어와 보어의 관계가 같아야 되는 거야. 괜찮니? 자, 그리고 아빠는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는 항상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줬어. 자, 누가 행복하니? 내가 행복하니? 아빠가 행복하니?
내가.
내가.
내가 행복하지? 우리 이런 거 이렇게 화살표 표시하는 보어라고 배웠거든? 자, 그러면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가면 목적어와 보어의 관계는 화살표다. 내가 행복한 상태니까. 자, 그런데 이제 아빠가 내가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니까 뭘 원하시겠니?
공부.
내가 공부를 좀 하기를 원하실 거야. 그치? 그래서 그는 원했어. 내가 to study 하기를 원한 거야. 자, 저 오형식 보어 자리에 동사가 들어가고 싶잖아? 그럼 원래는 to를 붙여줘야 돼. 알겠어? 이게 원칙이고 우리 지각동사와 사역동사라고 이제 배우기 시작을 하지. 이 사역동사와 지각동사는 예외기 때문에 외워야 돼. 그래서 학교 시험에 이걸 많이 물어보거든. 자, 이제 아빠가 내가 공부하기를 원했는데 내가 공부를 더럽게도 안 하네. 그러니까 아빠가 어떻게 한 거야? 드디어 시킨 거지. 공부 좀 하지. 그치? 시켰을 때는 세 개의 동사를 쓸 수가 있어. Let, made, had.
Had.
뜻은 만들다 가지다가 아니라 다 시켰다라는 뜻이야. 나한테 시키는 순간 이 to는 빠져.
동사 원형만 쓸 수 있어. 이게 학교 시험 문제지. 아마 한 중학교 2학년 때쯤 내신이 처음 들어갈 때 이 지각동사와 사역동사는 무조건 물어볼 거야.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빠가 시켰으니까 내가 이제 뭘 하겠니?
해야죠.
공부를 하겠지. 그럼 아빠가 드디어 내가 공부하는 꼴을 보게 될 거야. 그치? 자, 그러면 그는 봤어. 내가 공부하는 걸. 까지 괜찮니? 자, 그가 내가 공부하는 걸 본 거야. 너무 좋은 거야. 계속 보고 싶은 거야. 나한테 계속 공부를 시켰겠지. 그러니까 이 saw라는 지각동사는 여기에 study, 공부하는 중인까지 들어갈 수 있어. 이게 가장 기본의 오형식이야. 보어 자리에 명사가 들어가고 형용사가 들어가고 to부정사가 들어가고 동사 원형이 들어가고 ing가 들어가는 것까지. 이거는 반드시 외웠으면 좋겠어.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할게.
어, 이건 나.